헬리콥터와 조종기의 독특한 디자인, 미니 알씨 제품이라고 믿기 힘든 다양한 옵션들, 초보자들도 고장 걱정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내구성, 이 모든 부분에서 정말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나는 탑헬리건프로 조종사. 아이들의 풍부한 상상력의 세계를 펼쳐주세요. 실감나는 사운드, 일반 조이스틱 조종기와는 차원이 다른 실제 헬리콥터 조종기의 느낌. 미사일 발사 버튼을 누르면 리얼한 효과음과 강하게 느껴지는 진동까지. 혼자서 친구들이나 부모님과 함께 다양한 테마로 즐길 수 있는 탑헬리건프로 비행. 스릴 있고 신나는 비행 조종에 아이들과 어른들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정교한 움직임, 이동하며 편히 즐길 수 있는 조종기 스트랩까지. 아이들 어른 할 것 없이 한 번쯤은 다 해보고 싶은 탑헬리건프로 조정. 정교한 조정이 가능해 실제 헬리콥터를 조종하는 듯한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 구입한 지 얼마 안 되어 쉽게 망가지는 자사 타 헬리콥터와 다르게 탑헬리건 프로는 튼튼한 내구성으로 아이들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조종 방식, 리얼한 진동 스틱, 실제 파일럿이 된 느낌의 우리 아이. 탑헬리건 프로만 있다면 친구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제품 구입 후 몇 번 사용하지 않아 불량이나 파손이 발생하여 실망하는 경우를 많이 겪으셨다고요? 하지만 탑헬리건 프로는 다릅니다. 메인 샤프트를 자사 기존 제품에 비해 두 배 이상 두껍게 만들어 축의 휨을 방지하였으며, 탑헬리건 프로는 오토 스탑 기능이 있어서 충돌, 추락 시 메인 날개 회전을 즉시 정지시켜 아이들과 어른이 안전하게 가지고 놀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 헬리건 프로요. 애들도 어른들도 좋아할 수 있는 디자인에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서 탑헬리건 프로가 멋있게 비행하는 모습을 블로그, 카페 혹은 모바일 소셜 네트워크에 올리는 게 제 취미입니다.
탑헬리건 프로는 실제 헬기를 조종하는 느낌이 들어서 재미있고요. 예, 조종기도 정말 정교해서 다양한 미션이나 묘기 비행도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미있습니다.
사운드 기능하고 진동 기능까지 있어서 사용할 때 너무 실감납니다.
아이의 꿈을 현실처럼 탑헬리건프로, 아이를 위한 최고의 선물.
복잡하고 어려운 이벤트는 이제 그만! 탑헬리건 프로의 특별한 엘이디 문자 기능으로 멋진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탑헬리건 프로의 독특한 엘이디 문자 기능.
보셨나요? 탑헬리건 프로는 더 이상 아이들만을 위한 장난감이 아닙니다. 정교한 조정과 탑헬리건 프로만의 엘이디 문자 기능은 어른들에게도 동심과 창의적인 놀이 심리를 자극하기에 충분하지 않을까요?
미니 헬리콥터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다양한 기능이 듬뿍! 무려 열한 가지 기능들로 무장된 탑헬리건 프로!
네, 이 조그만 탑헬리건 프로에는 무려 열한 가지의 기능이 숨어 있는데요. 어떤 독특한 기능들이 있는지 주요 내용 같이 한번 보실까요? 사용자가 헬기를 원하는 방향으로 정교하게 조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자세 제어 장치 자이로.
헬기가 충돌 추락하여 메인 날개가 물체나 인체에 닿았을 때 즉시 회전을 멈추게 하는 안전장치 오토 스탑! 외부 충격에 의한 중심축 변형으로 비행 성능이 저하되는 것을 막기 위한 타 제품 대비 두 배 이상 두껍게 설계된 스트롱 샤프트. 주파수 혼선이 없어 실내, 실외 상관없이 동시에 여러 명이 같이 즐길 수 있는 주파수 대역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사용.
비행기의 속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터보 기능. 그뿐만이 아닌데요. 현장감 넘치는 헬기 음향과 기관총, 미사일 발사음과 같은 리얼 사운드와 진동 기능이 있습니다.
내장된 프로그램으로 헬기를 자동 비행하게 하는 데모 기능. 팔 개 국어로 아홉 문장까지 표현 가능한 엘이디 텍스트 편집 기능. 소중한 사람에게 자신만의 메시지를 담아 탑헬리건 프로를 날려보세요. 차원이 다른 실제 헬리콥터 조종기의 느낌. 미사일 발사 버튼을 누르면 리얼한 효과음과 강하게 느껴지는 진동까지. 혼자서 친구들이나 부모님과 함께 다양한 테마로 즐길 수 있는 탑헬리건프로 비행. 스릴 있고 신나는 비행 조종에 아이들과 어른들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들 어른 할 것 없이 한 번쯤은 다 해보고 싶은 탑헬리건프로 조정. 정교한 조정이 가능해 실제 헬리콥터를 조종하는 듯한 상상의 나래를. 단순한 가격 비교는 그만! 이제 부모님들도 아이들 헬리콥터 선물을 고를 때는 얼마나 다양한 기능이 있는지, 또 얼마나 튼튼한지, 디자인은 어떤지 어른과 아이들 시선에서 꼼꼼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헬리건 프로요. 애들도 어른들도 좋아할 수 있는 디자인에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서 탑헬리건 프로가 멋있게 비행하는 모습을 블로그, 카페 혹은 모바일 소셜 네트워크에 올리는 게 제 취미입니다.
탑헬리건 프로는 실제 헬기를 조종하는 느낌이 들어서 재미있고요. 예, 조종기도 정말 정교해서 다양한 미션이나 묘기 비행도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미있습니다.
사운드 기능하고 진동 기능까지 있어서 사용할 때 너무 실감납니다.
아이의 꿈을 현실처럼 탑헬리건프로, 아이를 위한 최고의 선물. 복잡하고 어려운 이벤트는 이제 그만! 탑헬리건 프로의 특별한 엘이디 문자 기능으로 멋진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탑헬리건 프로의 독특한 엘이디 문자 기능. 아이, 어른 모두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탑헬리건프로. 구성품으로 조종기와 소프트웨어 씨디, 스페어 꼬리날개와 메인 날개 세트, 유에스비 케이블을 드립니다. 구매 고객 모든 분께는 사은품으로 조종기 스트랩을 함께 드립니다. 구입 후 이 년까지 에이에스 보증되는 탑헬리건프로, 소비자가 십삼만 원의 제품을 방송 판매가 팔만 칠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서두르세요.